안녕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이 학기 사회 교과서 내용에 대해 간단히 살펴볼 거야. 우선 코로나로 정말 힘들었을 텐데 포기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공부를 열심히 한 여러분 모두 고생 많았어요. 확진자도 줄어들고 백신과 치료제도 빨리 나와서 이 코로나 상황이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어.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우리가 이 학기 사회 시간에 어떤 내용들을 배울지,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중 이 학기 교과서를 아직 못 받은 친구들이 대부분일 것이기 때문에 책이 없으니까 혼자서 미리 살펴보기가 어렵겠지. 그래서 짧은 영상으로 준비했어. 일종의 이 학기 사회 스포일러라고 볼 수 있어. 이 학기에는 우리나라의 역사에 대해 배울 거야. 일 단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나라의 등장과 함께 고대 시기부터 조선시대의 전기까지. 이 단원은 조선시대 후기부터 육이오 전쟁까지 볼 겁니다. 아주 오랜 시절부터 지금까지 유명했던 사건, 역사 가운데 여러 인물들, 소중한 문화유산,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화해왔는지 말이야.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고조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도자기, 청동검, 고인돌 등 유물들도 보고, 이후 고구려, 백제, 신라 세 나라의 삼국시대, 유명한 왕들과 그 업적과 그리고 유물, 신라의 삼국통일, 그리고 발해라는 나라의 탄생, 다양한 고구려와 백제의 문화유산, 그리고 신라와 가야의 문화유산, 한때는 우리나라 수학여행의 성지 불국사 석굴암, 삼국시대 때 빼놓을 수 없는 종교 불교, 아주 유명한 궁예와 왕건의 이야기, 그래 후삼국시대와 그 후 고려의 건국, 거란, 그리고 몽골의 침입에 맞서 싸운 장군들. 고려청자 들어봤죠? 고려시대의 유물. 이제 등장합니다. 조선시대. 우리나라 최고의 왕 세종대왕, 그리고 그 시대의 수많은 발전들. 빼놓을 수 없죠. 훈민정음. 조선시대 때 유행하던 유교. 우리나라 최고의 장군 이순신 장군과 슬픈 역사의 임진왜란, 그리고 병자호란. 이제 이 단원에서는 조선 후기부터 육이오까지 내용이야. 영조와 정조왕의 훌륭한 업적들, 점점 변화하는 사회, 신분제, 그리고 그 가운데에 다양한 서민문화. 나라 밖에서나 안에서나 혼란스러웠던 시절의 흥선대원군의 모습. 그리고 이제부터 슬슬 밖에서는 일본과 청나라가, 안에서는 사람들마다 생각이 달라서 엄청난 혼란과 그리고 다양한 사건들이 발생해. 그리고 우리나라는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탈바꿈하게 되고 강화도 조약의 아픔이 가시기도 전에 을사늑약으로 또 시련이 다가오고, 이러한 상황 속 목숨을 바친 독립운동가들의 영광스러운 활동도 공부할 거야. 삼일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일본으로부터의 독립. 하지만 한반도의 남북 분단과 육이오 전쟁 등 아픔이 많은 역사까지 배울 거야. 일 학기 때 여러분이 우리나라의 지형 그리고 법을 배우면서 지금 내가 사는 세상을 이해하였다면 이 학기 우리나라 과거의 역사들을 배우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거야. 여러분들이 쭉 내용을 살펴보면 알겠지만 훌륭한 업적과 발전 과정을 볼 수도 있지만 청나라의 침입, 일제의 지배, 육이오 전쟁 등 슬픈 역사들을 보면서 인간의 잘못된 판단과 나쁜 행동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일이 다시는 없어야겠다고 다짐을 하면 좋겠어. 또 지금 코로나로 고생이 많은데 여러분들은 우리 인류의 큰 역사적 사건 가운데 있는 거야. 인류가 항상 그랬듯이 문제가 발생하면 문제를 해결하며 성장하겠지? 짧은 여름방학 잘 보내고 무엇보다 코로나 조심하세요. 잘가 친구들.